방염 대상에서 빠진 건데 인명과 재산 피해가 아파트에 집중되고 있는 만큼 재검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목재 가구류에 대한 방염 처리가 시급하고 이런 소방법상 관련 규정을 좀 개정하는데 국회에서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방청은 전문가 회의를 거쳐 제도 개선 방안을 찾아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어느덧 추석 연휴가 코앞입니다. 벌써부터 벌초에 나서는 분들 많은데요. 가볍게 생각하고 안전에 소홀하다간 사고를 부를 수 있습니다. 일 년 중 추석 벌초 시기와 맞물리는 이맘때, 즉 구월에 사고가 가장 많습니다. 사고를 당한 사람들 연령별로 보면 오십 대 이상이 네 명 중 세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다리나 발 등 하체를 다친 경우가 육십 퍼센트를 넘었고 보호장갑을 끼지 않아서 팔과 손을 다친 사례가 뒤를 이었습니다. 예초기는 사용 전엔 꼭 보호덮개를 부착해 놓아야 합니다. 사용할 땐 칼날이 휘거나 깨진 데가 없는지 미리 잘 살펴야겠습니다. 예초기 날이나 돌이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그래서 무릎 보호대나 장갑 같은 보호장비를 철저히 장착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작업 중엔 십오 미터 이내론 다른 사람이 접근하지 못하게 하고 이물질이 끼었을 땐 꼭 예초기를 끈 뒤에 장갑을 끼고 제거해야 합니다. 네, 이번 추석 연휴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이후 사실상 세 번째 맞는 명절 연휴입니다. 고향에 가기 전 며칠만이라도 대면 접촉을 좀 줄이고 진단검사도 미리 받고 가는 게 좋겠습니다. 집에서 가는 가족 모임은 접종을 마친 사람 네 명을 포함해서 최대 여덟 명까지 모일 수 있습니다. 재난안전 인사이드에서 총정리했습니다.
인천의 이 추모시설은 명절 때마다 성묘객이 몰리는 곳입니다. 명절을 앞두고 서둘러 조상을 찾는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지난 설과 마찬가지로 이번 추석 연휴 기간 임시 폐쇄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좀 안 좋죠. 여러 가지로 뭐 음식도 뭐 잔뜩 해갖고 와서 어, 어머니 드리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거를 못 하니까.
추석 되면은 이제 사람도 몰리고 그러면은 코로나도 위험하고 하니까 미리 좀 찾아뵙고 싶어서 왔습니다.
추모시설들은 추석 연휴 기간 시설을 임시 폐쇄하는 대신 온라인으로 추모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여러 지자체에서도 벌초 대행, 사이버 차례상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내놓고 직접 방문을 자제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현재 온라인 성묘는 현실감이 많이 부족하지만은 현실감 있는 성묘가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성묘를 위해서라도 온라인 성묘를 많이 이용해 주시면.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세 번째 맞는 명절인데나 거리두기에 대한 피로감이 큰 만큼 방역당국도 이번 추석엔 가족 모임에 대한 제한을 조금 완화했습니다.
추석 연휴 전후인 십칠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는 지역에 상관없이 접종 완료자 네 명을 포함해 집에서는 여덟 명까지 모일 수 있는 건데요. 백신을 이 차까지 모두 맞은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그렇지 않은 자녀와 손주 네 명까지 만날 수 있고, 백신을 완료한 사람이 넷이라면 미접종자 네 명을 더해 최대 여덟 명까지 모임이 가능한 겁니다. 또 이번엔 요양병원, 요양시설 등의 방문 면회도 가능해졌는데요. 환자와 면회객 모두 코로나 백신 접종을 완료했다면 접촉 면회도 할 수 있습니다.
비대면이라도 면회를 하시기 전에 철저하게 개인 위생 수칙을 잘 지켰는지, 또 면회하러 가시기 전에 며칠 동안은 너무 많은 사람을 만나서 감염 위험을 높이지 않는 거, 예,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 시설 안에 들어가서부터는 마스크 착용이라든지 또 손위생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예, 잘 지키시고, 어, 면회를 마치시는 게 바람직하다.
하지만 아직 긴장의 끈을 늦출 순 없는 상황입니다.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비율이 전체 감염자의 삼분의 일을 넘어서고 있고, 이제는 전파력이 강한 델타 변이 감염자가 대부분인 만큼 누구나 조용한 전파자가 될 수 있고 또 감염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방역 조치를 일부 풀긴 했지만 정부가 이번에도 고향이나 친지 방문을 최대한 자제해 줄 것을 당부한 이유입니다.
최소 인원만 백신 접종 또는 진단검사를 받은 후에 고향 방문을 해주십시오. 만약 부모님께서 백신 접종을 마치지 않으신 경우라면 그분들의 건강을 지켜드리기 위해서라도 만남을 자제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또 이번 추석은 닷새간의 긴 연휴로 고향 대신 여행을 떠나는 이른바 추캉스 인파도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미 여행을 계획했다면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 발열 체크 등 기본적인 방역 수칙을 잘 따르고 타인과의 접촉을 최대한 줄이면서 개인 위생 수칙 또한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여행을 가시든 아니면 그냥, 어, 사회 집 주변에 계시든 간에, 어, 마스크를 벗고 만나는 사람들의 숫자를 항상 최소화해야 되겠다. 혹시라도 같이 그 거주를 하지 않는 분들끼리 한 차에 이동을 하게 된다면 저는 차 안에서도 마스크를 철저하게 쓰실 것을 권고드리고요.
만약 연휴 기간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반드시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선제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고속도로 휴게소, 케이티엑스 역사, 고속버스 터미널 등에 설치되는 임시 선별검사소도 적극 이용해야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내 일도 아닌데 그냥 무시했어요. 아무렇지 않게 경험을 말하는 사람들.
불편하지만 그냥 넘겼죠.
중고등학생 열 명 중 한 명이 온라인에서 성매매 유인 피해를 당한다고 합니다.
나중에 알았어요. 돈으로 성을 산다는 것은 내 주변 일일 수도 있다는 것을.
범죄임에도 불구하고 버젓이 일어나고 있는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이제는 말해요. 돈으로 성을 사는 것은
폭력이고 범죄라고.
지금 멈추어야 한다고.
우리의 관심이 멈춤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나와 우리의 일상을 지키는 방법.
당신의 관심으로 성매매, 폭력의 고리를 끊어주세요.
구월 십칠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안전한 추석 연휴를 위한 행동 수칙입니다. 고향 방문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완료했거나 진단검사 후에 최소 인원으로 해주시고, 부모님이 미접종자시면 방문을 자제 혹은 연기해주세요. 가족 모임은 접종 완료자 네 명을 포함해 모두 여덟 명까지 가정 내 모임만 허용되고요. 온라인 추석 차례와 가족 간 비대면 안부가 권장됩니다. 이동 시 가급적 개인 차량을 이용하고 대중교통 이용 땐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 음식물 섭취 또는 휴게소나 다중 밀집 장소 출입 모두 자제해 주세요. 고향 방문 후 돌아오면 일정 기간 집에 머무르며 진단검사를 적극 받으세요. 가족 모두의 안전을 위해 출발 전 예방접종, 복귀 후 진단검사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은 이천이십일 년 방송지표를 수신료의 가치를 더욱 높이며 국민의 방송으로 거듭나겠습니다로 정하고 국가기관 방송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이텔레비전은 젊고 건강한 가족 채널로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창의적인 프로그램으로 수준 높은 대중문화 창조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수신료로 운영되는 공영방송 케이비에스는 시청자 여러분의 신뢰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